평범한 마을의 평범한 집 아래에서 네 명의 아이들이 역대 가장 엉망진창인 무술의 비밀을 찾아냈습니다. 닌자들은 각자의 주특기로 엄청난 악당들과 싸우는데요. 몸짓만 엄청나다는 뜻이에요. <laughs> 아무튼 Fruit Ninja Frenzy Force 프리키 후르츠.
깨끗한 집, 맑은 정신. 깨끗한 집, 맑은 정신. 깨끗한 집, 맑은 정신. 어! 아...
이 도장에는 프리키 후르츠라는 게 숨겨져 있답니다. 하지만 진정한 균형이 이루어질 때만 찾을 수 있지요.
프리키 후르츠요? 그게 무슨 뜻이에요? 그리고 여긴 어떻게 들어오셨어요?
내 도움이 필요한 곳엔 어떻게든 가지. 진짜 중요한 건 이거야. 저기 덜 치웠어?
어? 어, 이런...
후르츠 포칼립스 전투 훈련이다!
아무리 훈련해도 너한텐 도움이 안 될걸?
하하! 난 소리 지르는 게 좋아!
그만!
어, Seb을 빼고 시작했었네. 미안해, Seb. 그치만 훈련 냄새가 난다 싶으면 알아서 참여해야지.
맞아! 아니, 뭐라고?
다 같이 도장을 청소하기로 해놓고 막상 청소하러 온 사람은 나랑 저기 이상한 청소부 남자 아줌마뿐이었다고. 어? 근데 저 아줌마는 도움도 안 돼서 나 혼자 다 청소했는데 또 지저분해졌잖아.
Seb, 네 맘 이해가 간다. 너무나. 자, 봐. 지금이라도 치운다. 이런 게 팀워크지. 화 풀어.
Ralph가 그랬어! 다 봤다고! 쟤 때문이야!
이 도장에는 프리키 후르츠라는 게 숨겨져 있답니다. 하지만 진정한 균형이 이루어질 때만 찾을 수 있지요.
자물쇠로 잠궈.
음...
설마 비밀 통로인가?
뭔가 귀중한 게 있을지도 몰라. 신중히 생각하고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해.
탐험하러 가자!
으아!
아, 드디어. 어. 어. <laughs> 전부 내 계획대로 됐군. 후르츠 녀석들이 뭘 숨겼는지 확인할 시간이야.
그 전에 이 난장판부터 처리해주마.
우와, 여기 진짜 어둡다.
손전등 아직 있어, Peng? Peng?
어, 재미없거든.
<laughs> 완전 재밌거든. 무서워하니까 재미를 못 느끼는 거지.
어디 보자. 비었네.
난 미스터리한 걸 기대했는데.
미스터리한 거 맞아. 청소부 아줌마로 변장한 현명하지만 이상한 할아버지가 이런 말을 했지.
이 도장에는 프리키 후르츠라는 게 숨겨져 있답니다. 하지만 진정한 균형이 이루어질 때만 찾을 수 있지요.
닌자들 준비해.
내가 먼저!
점프를 왜 저렇게 느리게?
에, 더 멋있어 보이는 줄 아나 봐.
안돼!
무턱대고 달려들면 어떡해. 후르츠 닌자 두루마리에 써있던 진귀한 과일이야. 이걸 베면 우리가 익힐 수 없을지도 모르는 능력을 얻게 되는 거라고. 그동안 상상도 하지 못했던 힘! 얼마나 엄청난 건지.
베면 되잖아. 자!
잠깐, 안 돼. 멈춰. 그래, 이런 말들 씨알도 안 먹히겠지.
굉장하다. 이런 넘치는 자신감은 처음이야. 이런 속도도! Super speed strawberry!
저 칠리 체리 때문에 내 몸이 불타오른다!
내 힘도 풍부해졌어. 끝내주는 스마티 스타 후르츠 덕에 난 뭐든지 알게 됐어. 근데 보온병의 내용물의 온도를 유지하는 원리는 몰라. 이해 못하는 거 하나 정도는 있어야 인간다운 법.
난 못 맞춰!
다들 적당히 좀 해주면 안 될까?
난 지구의 바나나 개수를 계산하고 있어. 지금 누군가 먹은 바나나 수를 빼고 내가 뺄셈하는 동안 익은 바나나 수를 다시 더하고 있는 중이지.
이 힘을 멈출 방법 없을까? 너무 빨라서 속이 울렁거려. 원래 멀미하는 체질인데 지금은 이것 때문에 평소보다 더 심하게 토할 것 같아.
누구 소화기 가진 사람 없을까? 시원한 민트라도.
<laughs> 어떤 작은 기계가 너희의 비밀 장소에 대해 나한테 살짝 얘기해주더군.
Clean Bee? 넌 그냥 제품 마스코트인 줄 알았는데?
원래는 더 일찍 와서 혼내주려 했지만 너희 도장이 너무나 지저분하더군. 그래서 치워주고 왔지.
이봐, 그거 결벽증이거든.
내려오는 전설에 의하면 마법의 과일이 시간의 구조를 간단하게 통제할 수 있다고 하더군. 그건 바로 temporal timelime. 이걸로 나는 지금까지 없던 위대한 청소도구를 만들 수 있는 힘을 갖게 됐다. <laughs>
좀 빨리 끝내줄래? 마스크에 토할 것 같아.
타임라임을 쓰면 태초의 지구로 돌아갈 수 있게 되는 거야. 모든 게 깨끗하고 오염되지 않은 상태의 지구로.
어, 분위기 깨서 미안한데 엄청나게 똑똑한 내 머리에 따르면 그건 과학적으로 절대 불가능한 일인 거. 아!
나는 가능하게 할 거야. 더러운 먼지에게 죽음을!
내 슈퍼 스피드로 순식간에 끝내주마! 하이야! 속이 너무 안 좋아.
어, 부스트 되니까 머릿속에 좋은 전술이 엄청나게 많이 떠올라. 이렇게, 어, 아니야. 어, 이러면 으, 아니야. 이렇게 좋아, 아니야. 아, 아!
너희의 더러움을 완전히 씻어낼 시간이다.
목욕하는 날 아니면 후르츠 닌자는 안 씻어. 안타깝게도 오늘은 목욕하는 오월 셋째 목요일이 아니라고.
쎄, 지금 내 계산에 따르면 우리 닌자들 중 남은 건 너뿐이야.
어떻게 된 거야? 균형을 전혀 못 잡겠어?
어? 균형이라 그거야! 문제는 클린비가 아니었어! 바로 우리지! 아예 더럽거나 아주 깨끗하거나 우리에겐 균형이 없었던 거야!
Ralph, 너 지금 똑똑하지? Seb이 무슨 말을 하는 거야?
아까 말했듯이 이해하기 힘든 것도 있는 법이야.
그게 진정한 균형이었어. 난 깨끗해야 한다고만 생각하다가 우리가 누군지 깨닫지 못했어.
더러운 애들이란 걸 내가 깨닫게 해주겠다.
그 약속 꼭 지켜라. 후르츠 닌자 퓨리 콤보!
어, 도저히 못 참겠어. 너무 지저분하고 더러워.
잘한다. 과일을 계속 패!
뭐하는 짓이야? 제발 멈춰!
우린 더럽기도 깨끗하기도 해. 그게 후르츠 닌자야. 우리 균형이다.
후르츠 포칼립스 전투 훈련장! 어?
쌤, 도장을 엉망으로 만들면 어떡해? 이건 누가 치우라고?
Clean Bee가 할 거야. 아마도 어, 오 분 뒤에?
너 머리 부딪힌 거 아니야? 난 머리 부딪히면 이상한 행동하거든. 어디에 머리 박았어?
내가 프리키 후르츠를 찾았어. 근데 아니야. 나중에 얘기해줄게. 때가 되면. 지금은 훈련을 시작하자!
내가 들은 소식이 확실하다면 위대한 청소도구를 만들 수 있는 힘이 여기에 있을... 오, 안 돼!
후르츠 닌자! 마음껏 어지럽혀! 이따 치우는 건 다 같이 할 거지?
사부의 과일 상식. 바나나 나무는 사실 나무가 아니라 거대한 허브랍니다.